안녕하세요. 한국펫코디협회 박준영입니다. 우리나라도 이제 반려동물과 함께 생활하고 있는 반려인들 숫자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그 아이들을 위해서 가족 이상으로 아끼고 사랑하면서 그들에게 무엇이든지 다 해주고자 하는 아, 그러한 마음이 충만한 분들 굉장히 많으시잖아요. 그래서 그들하고 함께 생활을 하면 정말 일체감도 있고 가족 같은, 오히려 가족보다 더 친근한 유대감을 느끼기도 하면서 생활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. 그리고 생활 자체도 사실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속에서 생활을 하고 그들을 가족 이상으로 대우를 해주고 그들을 아끼고, 물론 함께 생활하는 분들 이외에도 둘만이 함께 또 이제 생활하는 이런 분들도 계시잖아요. 그런데 이들에게 정말 먹을 것과 입을 것 이런 것만 잘 해준다고 가족으로서의 대우가 이루어지는 것일까요? 사람도 그렇지만 반려동물에게도 의와 식 못지않게 주 문제도 해결을 해줘야만 이들이 조금 더 안전하게, 조금 더 건강하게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반려동물의 주거 환경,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나은 환경을 만들어 주려고 생각을 해보셨나요? 생각은 했는데 어떻게 할지 잘 모르셨다고요? 그러면 이제 우리에게 펫코디 전문가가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. 펫코디 전문가는 반려동물의 주거 환경 전문가입니다. 그래서 반려동물이 집안에서 생활하다가 생겨날 수 있는 위험적인 요소, 그리고 반려동물이 어떤 환경 속에서 생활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고 컨설팅을 해줄 수 있는 그러한 사람입니다. 펫코디 전문가. 그래서 이분들이 나이 드신 분들이나 또는 반려동물 키우기 어려워하는 분들, 또는 기존에 키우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, 그리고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반려동물의 주거 환경에 대해서는 전혀 문외한이신 분들을 위해서 활동을 할 겁니다. 그리고 펫코디 전문가 과정을 통해서 기존의 건축이나 인테리어 이런 부동산 쪽에 근무하시는 분들이나 부동산 소개하는 이런 쪽에 근무하시는 분들에게도 펫코디 전문가 과정을 통해서 조금 더 새롭게 다가오는 주택 문화, 주거 환경에 대한 새로운 트렌드를 이해하고 본인의 직업에 조금 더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역량을 갖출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펫코디 전문가가 앞으로 한국 사회에 있어서 주거 문제뿐만 아니라 반려동물의 주거 환경에 대한 전문가로서 크게 역량을 발휘할 수 있음을 여러분들 인지하시고 펫코디 전문가 우리와 함께 하지 않으시겠습니까?